오오오, 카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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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뭐야?
오늘 시민 한 분 인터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민분, 어, 시, 시민분, 어, 시민분, 달팽이 인간, 달팽이 인간님 인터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야, 달팽이, 달, 달팽아?
달팽이 인간님, 오, 어, 어, 달팽이 인간 인터뷰 한번 해보시죠.
딱쟁이 바로 자기?
<laughs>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못하고 있어 지금.
아, 오케이, 오케이. 딴 데 가자. 오, 어, 찍어, 찍어, 빨리 찍어.
우와, 우와.
어, 선생님. <laughs> 어, 오케이, 오케이. 어, 뭔 소리야 또. 어, 뭐야? 어, 야, 폭탄 먼지 벌레. 와! 어, 어. 둘이 그렇고 그런 관계였다는 게 사실인가요, 스네일맨?
두벅, 두벅.
어, 지금 둘이서 뜨거운 애정을 나누고 있는데요. 내가 빠르게 내려가는 모습 찍어줘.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야!
이거 보세요.
스컬 스컬. 자, 공장에서 만난 시민 한 분과 인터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스컬.
아, 뭔데?
보비, 보비, 보보비, 보보비, 보비, 보보비, 보.
뭐, 뭐, 뭐.
우와! 우후, 우, 우. 야, 키스한다.
어, 너무 좋아.
야, 뭐야, 젖꼭지 애무한다.
꺼져.
어? 여기 있다.
왜, 왜? 어, 얘 뭐야, 얘 뭐야? 어?
오!
나와봐, 나와봐.
어, 야, 이 새끼야! 아, 얘들아! 얘들아! 아! 이 새끼 뭐, 이 새끼, 아, 이 새끼 좀, 어떻게 못 패냐, 이제?
이, 아, 이런 핑핑이.
<laughs> 빙빙이 좀 패고 싶다, 이제는.
핑핑이.
아, 또, 또 사랑 나눈다, 이거.
мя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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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мя우.
아, <laughs> 또 만진다. 저희 그런 방송 아니라고요, 저희.
네, 젖꼭지 애무한다.
어, 뭐야! 우와! 어?
어?
어? 민, 민건아, 민건아, 괜찮아?
건다. 오, 우와, 오.
어, 민건이, 민건이 놔줘. 민건아, 괜찮아? 민건아! 아, 괜찮구나. 아! 민건아! 민건아! 아, 씨발. 이 새끼 연기한다. 씨발 놈들아! 날 내려놔! 아!
저기.
어, 저거 뭐야? 선생님! 잠깐 시민 인터뷰 잠깐 가능하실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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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어, 어,
야, 이거 아까 그거네, 폭탄벌레.
어, 혹시 우완투수 파이어볼러 야구선수신가요? 어, 야, 야, 씨발, 야, 이거 뭐야? 어, 야, 야, 이러지 마!